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의 말씀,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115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저희에게 일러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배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같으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와서 그리고 각자의 계신 곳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나누기에 앞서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합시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시다. 아멘. 주님 안에서 늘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벌써 이제 11월도 거의 다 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네. 보통 이맘때가 되면은 조금 이른감이 있더라도 한 해를 돌아보기도 하고 또 앞으로의 계획도 이제 조금씩 세워나가는 그러한 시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일들과 더불어서 좀 특별하게 마음을 먹고 하는 것이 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삶 가운데서 제가 조금은 좀 여유를 좀 갖자, 그러한 마음을 좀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애써 이제 그 가을의 아름다움을 좀 느껴보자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억지로라도 제가 좀 노력해서 가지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평소 같으면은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지나치고 말았을 것들이지만 지금 당장 보지 않는다면은 다시는 누릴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러한 것들은 여러분들께서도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제가 요 근래에 교회 앞에 이 지금 사거리에서 그 사거리 건너서 그 굴다리 지나서요, 상록수역으로 갈 일이 있었는데, 그 길을 쭉 가다 보면은 도로 옆으로 쭉 서 있는 은행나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은행나무들이 이맘때쯤 되면은 다 하나같이 샛노랗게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모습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평소 같으면은 사실 이제 당연히 그냥 지나칠 그러한 거리였겠지만, 마음을 가지고 둘러다 보면 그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또 이맘때가 아니면 사실 볼 수 없는 그러한 아름다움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 앞에 이제 노적봉만 가보더라도 오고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형형색색 이제 수놓은 그러한 단풍들은 우리 인간의 어떠한 말로도 어떠한 단어로도 감히 그 아름다움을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아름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매년마다 가을이 되면 볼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이 2022년만의 모습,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적어도 올해가 지나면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굉장히 아름답고 또 이것들을 애써 굳이 노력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꼭 매년마다 이맘때가 되면은 한 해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도 지금 당장에 하지 않으면은 놓치고야 말 것들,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말로 애써서 노력하고 또 여유를 가지고 그것들을 둘러보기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창조 세계뿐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앞으로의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그와 더불어서 중요한 것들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평소의 삶이 이런저런 바쁘다는 이유로 바라보지 못하고 또 행하지 못하는 것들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우리는 정작 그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말아야 할 텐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의 그 계획과 다짐들을 하고 있는 오늘 이 시점에, 이 연말의 이 시점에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하나 바라고 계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으로 좀 돌아가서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그러한 이야기로 한 사람이 이제 풍년이 들어 기쁜 마음으로 수확을 하고 또 앞으로의 먹고 마시고 즐길 계획을 세웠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질타를 받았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말씀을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이 부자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아주 욕심 많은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을 본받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로도 듣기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그럼 어떤 말씀인지 우리 한번 다시금 한번 좀 곱씹어 봅시다. 오늘 말씀은 이제 어떤 한 부자가 한 해 열심히 농사를 짓고 그 결실을 맺어서 추수를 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런데 평소와는 다르게 풍년이 들었는지 이 부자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결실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자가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양의 곡식을 추수하게 되었으니 저절로 수확한 그 많은 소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가장 먼저 곡식을 보관하는 그 창고를 다시 지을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많은 양의 소출이 나왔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동안 사용했던 이 창고가 부족해서 다시금 창고를 새로 지어야겠다라고 판단을 했을 정도니 아마도 어마어마한 양의 소출을 거두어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이 부자는 창고를 새로 지을 생각과 함께 이 엄청난 양의 소출을 거둘 것을 생각하면서 잘 보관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마음 먹고 어떻게 먹고 마시고 또 즐길지를 계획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부자가 보여준 행동의 전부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곰곰이 들여다보면 뭔가 좀 석연치 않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어리석은 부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는 이 부자가 한 행동들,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어리석게 보이십니까? 사실 무슨 특이할 만한 점은 보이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어리석은 것과는 좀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럼 왜 그런지 우리 모두가 이 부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한 해 농사를 짓느라고 수고한 가운데 드디어 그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도 풍년이 들었고 한두 가마 정도 더 수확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원래 사용하던 창고가 부족할 정도의 차고 넘치는 대풍년이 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부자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먼저 하시겠습니까?
먼저는 상상만 해도 이 기쁜 일임은 당연할 것이고 소위 대박난 그러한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거두어들이는 이 소출을 바라보면서 행복하고 들뜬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쁜 것은 기쁜 것이고 당장의 이 엄청난 소출, 창고가 부족할 지경에 놓이게 되었으면 당연히 그 부족한 창고를 리모델링 한다든지 아니면 넉넉하게 하나를 더 짓든지 아니면 진짜 오늘 말씀처럼 새로 지어야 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그 공사를 정말로 기쁘게 진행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창고가 부족한 상황인데 그 창고를 더 넓힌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자가 창고를 널찍하게 다시 짓는 행동은 당연하고 상식적인 행동이지 어리석은 행동과는 맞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부자를 어리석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마도 혹시 이것 때문은 아닐까라고 하는 의심을 해볼 만한 부분이 말씀 가운데 좀 등장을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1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다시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즐거워하자. 이 19절의 말씀을 보면 이 어리석은 부자가 앞으로 먹고 마시고 즐길 것을 기쁨으로 상상하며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때문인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은 이 부자가 말이야, 그렇게 많은 결실을 맺고도 하나님께 헌금도 안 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았다 라면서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아울러 풍성한 결실, 모든 것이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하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그저 먹고 마시고 즐길 궁리만 한다고 아주 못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도 생각해보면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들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이 부자라고 한다면 추수의 기쁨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있는데 누군가 다가와서 당신 어리석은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말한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사실 이 부자가 무슨 악당도 아니고 그저 풍년이 들어서 기쁨으로 추수하고 또 그것을 잘 보관하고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겁게 지내겠다는 것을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 부자가 하나님께 감사를 했고 안 했고, 헌금을 하고 안 하고, 예배를 드리고 안 드리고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문제이지 감히 인간이 판단할 문제도 아닐 뿐더러 사실 오늘 말씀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재미있는 것은 사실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는 굉장히 흥미로운 말씀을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 전도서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는데 전도서 2장 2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아멘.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수고하고 먹고 마시며 즐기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 말씀하시며 이 모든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잘 먹고 잘 마시는 것이 좋은 것이고 정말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따라서 이 부자가 무슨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무슨 악을 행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려고 계획한 것밖에는 없는데 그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생각과 행동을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무슨 그 큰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저 상식적으로, 그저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부자를 어리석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가 과연 무엇에 있습니까? 우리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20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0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주인공인 이 어리석은 부자는 어떤 잘못을 한 것이 아닙니다. 또 어떤 신앙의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부자의 행동에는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정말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문제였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지금 당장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것을 대비하지 못했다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을 바꿔 말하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지금 당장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지금 해야 할 중요한 것들을 바로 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전부를 확실하지도 않은 내일이라는 곳에 기대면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다시 말해 오늘 말씀의 부자는 정말 중요한 것들을 외면한 채 확실하지도 않은 미래에만을 생각하고 꿈을 꾸며 지금 이 순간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금 한번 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의 모든 관심은 오늘, 지금이 아닌 오로지 내일과 미래에 맞춰져 있습니다. 곡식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곡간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앞으로는 이렇게 하고 미래의 나에게는 저렇게 말하고, 오로지 알 수 없고 불확실한 미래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지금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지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전혀 생각하지도 않은 채 오늘과 지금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부자의 잘못은, 이 부자의 어리석음은 먹고 마시고 즐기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즐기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소중함을, 어떤 소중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그러한 말씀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 오늘 말씀 마지막 절인 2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자기를 위해 재산을 쌓아두고도 하나님께 부요하지 않는 자가 이 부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 부자 말고 하나님께 부요한 자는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오늘 말고 내일 기도해야지. 나중에 시간 나면 말씀 봐야지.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내가 그때 가서 가난한 이웃들을 돌봐야 하지. 라고 말하는 자가 부요한 자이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아니 지금 당장 내가 주님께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지 라고 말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부요한 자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추수감사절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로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제 내가 새로워져야겠다고 하는, 내가 이제 새로워지겠다고, 이제 내가 달라지겠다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살아가겠다고 수많은 계획과 다짐을 세워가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워나가는 그 멋지고 화려한 계획과 다짐들, 그 가운데 오늘, 지금 당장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묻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다짐하고 계획하는 것만큼 참으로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지금 당장의 모습이 감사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으며 말씀을 보지 않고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헤아리지 않고 있는데 앞날의 계획과 다짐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 그것은 100번의 계획과 1000번에 보여지는 그러한 다짐보다 오늘, 아니 지금 이 순간 나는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과연 어떻게 설 것인가? 라가 바로 그 사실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요해지는 그 결정적인 순간, 그 결정적인 시간은 내일, 모레, 다음 달, 내년, 그 다음에 화려한 계획들, 그것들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오늘, 지금 이 순간입니다. 기도가 우리가 중요한 것이라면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오늘 내가 기도합시다. 말씀이 우리가 중요한 것이라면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내 눈으로 봅시다. 예배가 중요한 것이라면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오늘 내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사랑이 중요한 것이라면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당장 오늘 내가 지금 이 순간 내가 먼저 사랑하고 헤아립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100번의 말과 1000번의 그러한 계획보다 오늘 지금 바로 이 순간을 주님께 드리고 있는 그러한 이들을 지금 이 순간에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지금 이 순간을 주님께 최선을 다하며 온전히 드리는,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계획과 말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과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 부르심에 응답하여 다가올 한 해에는 행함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 지난 날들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전으로 불러주셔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선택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지나온 한 해를 돌아보며 기쁨과 감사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끈질기게 주님만을 붙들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가르침을 입으로만 말하고 겉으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닌 마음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행함으로 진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보시기에 바르고 정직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충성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총의 주님, 특별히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시온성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이 계셔서 우리 시온성교회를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질서로 바로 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그러한 복된 주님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주님께 드리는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1000번째의 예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물들 주님 기쁨으로 흠향하여 주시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임을 고백하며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물 사용되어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 널리 전해지는 그러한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말씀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